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한화오션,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한화오션이 지금 이렇게 장중에 보시게 되면은 거의 뭐 한 5% 가량의 자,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까 장중에만 하더라도 이렇게 14%까지 주가가 급등이 한번 나왔었다가, 자, 지금 아무래도 요 앞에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저항대를 맞고 떨어지는 자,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 나와줬는데, 자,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요 앞에는 갭자리 38,400원에 강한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오늘 그 저항대를 한번 터치를 한 다음에 지금 주가가 이제는 눌림목을 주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지금 그 얼마 트럼프 대통령이죠. 이제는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면서 자, 맨 처음으로 이제 공식 석상에서 얘기를 했던 게 여러분들 뭐였습니까? 바로 이제 우리나라 이제 그 회사 조선 회사들과 이제 미국의 이 조선업 회사들과 협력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요런 것들 한국의 조선업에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은 사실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군함 이런 건 되게 잘 만들어요. 자, 군함 같은 건 굉장히 잘 만들지만 사실상 이제 미국이란 나라가 이제 수출을 위주로 하는, 수출을 중심으로 하는 이런 국가가 아니고 다른 나라로부터 이제 수입을 거의 좀 많이 하는 이런 나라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 뭐 비행기나 이런 것들로 첨단 기기들을 많이 이제 수입을 하지, 배를 가지고 와가지고 뭐 이렇게 뭡니까 여러분들, 그 철강이나 아니면 이제 그 뭐 완성차 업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은 이런 수입을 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실 이제 배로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무역을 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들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완성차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이제 뭐 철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비행기나 이런 것들로 무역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이제 배를 가지고 있는 게 어느 정도의 경쟁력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이미 미국에서 여러분들 중국의 이런 조선 회사를 아예 사용을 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얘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중국은 아예 나가리 됐고, 그럼 이제 우리나라의 조선 3사와 일본밖에 안 남은 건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이 조선업이 굉장히 많은 이런 지금 배를 건조를 시키는 나라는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시장을 우리나라에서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자, 이런 모습과 함께 지금 슈퍼사이클을 찾아오고 있기 때문에 자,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 회사들은 엄청나게 큰 호재가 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트럼프의 속내는 그거죠. 지금 미국이 빨리 우리나라의 조선회사들과 협력을 해서 자, 조선업에 대한 역량을 키우고 빨리 이제 이 조선업에 관련된 시장도 미국이 먹어야 되겠다라는 이런 속내를 가지고 저런 얘기를 하는 거긴 하지만, 자, 결과적으로 이제 어찌됐든 우리나라 회사들에는 좋은 거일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을 어제도 여러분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조만간에 저는 전고점이 돌파하러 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사실 이런 모멘텀 하나만 가지고 이제 전고점이 돌파가 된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원래 한화오션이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 하나 있는데 그 모멘텀이 지금까지 여러분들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를 안 받고 있다가 자, 이제서야 제대로 좀 모멘텀이 확실하게 평가를 받는 거다라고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 모멘텀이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사실 지금 우리나라는 이거를 좀 기다리고 있죠. 자, 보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 폴란드의 8조 원 규모의 수주, 그리고 이제 캐나다의 70조 원 규모의 잠수함 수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요, 사실 이 잠수함 관련해서 우리나라의 이제 한화오션과 HD 현대중공업이 굉장히 이 잠수함 만드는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이 나라들에서 이런 수주를 어느 나라에서 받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논의를 하고 있고, 캐나다 잠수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2026년인가 27년도부터 본격적인 수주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내년부터는요, 이런 것들에 대한 모멘텀이 미리미리 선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움직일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에서 한화오션이 가져갈 수 있는 이 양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과거에 HD현대 중공업 같은 경우는 군사기밀보호법을 여러분들 위반을 한 적이 있습니다. HD현대 중공업의 이제 직원 하나가 잠수함을 만들어내는 기술력을요, 여러분들 다른 나라에다가 빼돌리는 이런 사건이 한번 있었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이 HD현대 중공업을 당장에 지금 퇴출시켜야 된다. 잠수함이나 아니면 선박을 만들어내는 이런 지금 수주 입찰 자격에서 아예 퇴출을 시켜야 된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군함 등을 비롯한 이런 군수물자를 수주를 할 때는요, 이거는 사실상 기업과 어느 정도 국가 단위의 이런 거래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우리가 이 잠수함을 만들 때 군수물자라는 거는 그 나라의 국방력을 높여주는 건데 그 군수물자에 대한 기술력을 여러분들 다른 나라로 유출시켰다라는 거는 이거는 사실상 굉장히 좀 큰 신뢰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방사청에서 이 HD현대중공업을 살려주는 거는 뭐 아무래도 뭐 그런 게 있겠죠. 여러분들 뭐 로비도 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사청에서는 아직까지 입찰의 자격을 유지를 시켜줬다. 하지만 캐나다나 폴란드에서 여러분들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이 수주를 줄 때 과연 군사기밀보호법을 위반을 했던 회사에게 많이 주겠습니까? 아니면은 깨끗한 회사에게 많이 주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한화오션이 가져갈 수 있을 만한 이 수주의 양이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되는 거다? 지금 한화오션을 나중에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수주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지금 이 한화오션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훨씬 더 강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 우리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끌어가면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셔야 되는 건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좀 짚어드려 보도록 할 건데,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 조금씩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시장 상황을 간단하게 먼저 짚어드리고 그 다음에 한화오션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거든요. 자, 지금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 봤을 때 지금 우리가 당연히 코스피 지수도 같이 좀 살펴볼 줄 알아야 돼요. 지금 코스피, 코스닥 양대 지수가 아직까지는 주가가 이렇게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아직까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이렇게 중장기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수급들이 들어와서 오랜 기간 동안 잔류하고 있지 않는다. 자, 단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수급들이 빠르게 들어와서 빠르게 나가는, 자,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이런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 펼쳐지고 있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자, 단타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단타 매매를 잘하려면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당연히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 그러면서 이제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본다는 게 쉽지만은 않죠. 자, 근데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자, 하루 종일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요. 자, 이렇게 도움을 하나씩 드리기 위해 제가 텔레그램 방을 지금 실제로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건 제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11월 8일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러 주요 이슈들도 짚어드리긴 하지만, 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매수하셔야 되는지 이렇게 다 말씀을 드리기도 해요. 자, 보시면 8시 47분 장 전에 제가 자이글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 자이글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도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그만큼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정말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당연히 이런 종목들을 아침마다 매수를 해 보셔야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좀 꾸준하게 공유 받으면서 내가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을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964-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 자, 노빠꾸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금투세도 폐지가 될 것이고, 자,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대선이라는 불확실성이 아예 사라진 상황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많이 올라가는 이러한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셔야 되니까, 자, 요번에 텔레그램방에 많이들 들어오셔서 확실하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근데 간혹가다 이런 단타 매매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뭐 하루 종일 휴대폰을 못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자, 그럼 그런 분들께는 제가 어떤 식으로 또 도움을 드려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대상승 종목으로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대상승 종목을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보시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서, 자, 건설 관련해서 최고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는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트럼프의 당선이 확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자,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결될 것이 기대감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자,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이 건축 설계 기술력 관련해가지고는 거의 탑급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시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회사를 보시게 되면은 꾸준하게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자, 2023년도에 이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줄어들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매출액이 늘어난다라는 건 꾸준하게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지금 올려나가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한번 딱 시작이 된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 이 매출액은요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바닥권에서 굉장히 많은 이런 물량이 매집이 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엮이면서 주가가 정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해보신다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확실하게 매매를 좀 해보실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 지금부터 물량 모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큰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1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 자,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한화오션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한화오션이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멘텀 자체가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사실 이제 조선 3사 중에서 더 많이 올라갈 수는 없어야 될 가지고 있는 회사는 한화오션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게다가 제가 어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냐면은, 지금 이 회사가 이렇게 영업이익의 성장률을 보여주는 이 성장률을 우리가 따져봤을 때, 자, 지금 24년도에서 25년도로 넘어갈 때 거의 뭐 영업이익이 얼마나 성장을 합니까? 거의 뭐 한 350%가량 이렇게 상승을 하죠. 아니죠. 250%죠. 왜냐하면 이제 3배가 살짝 넘어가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이제 25년도에서 26년도로 넘어갈 때도 거의 뭐 영업이익이 75%가량은 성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3년 동안 영업이익이 성장을 하는 이 성장률이 한 320% 정도 되는 거고, 이거 이제 3년 동안에 이제 통계치니까 여러분들 이거 3으로 나눴을 때는 평균적으로 1년에 거의 한 100% 정도의 영업이익의 성장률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론 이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연평균 성장률이라는 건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겠지만 지금까지 나와 있는 수치로 봤을 때는 이 정도의 성장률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럼 이게 이 회사의 multiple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시가총액이 16조까지는 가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지금은 10조 원에 이렇게 다다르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만한 upside가 많이 남아 있는데 아직 올라가지 못한 이런 모습들이 분명히 보여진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 앞으로 주가가 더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확실하게 앞에 있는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를 시키고 있는 건데, 자, 오늘처럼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보합권 도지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저는 이 다음에 눌림목을 분명히 한 번은 준 다음에 주가가 또 올라가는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음에 여러분들 뭘 해야 되는 거다 그러면 확실하게 눌림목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알고 이 저점에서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매매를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그럼 이 다음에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이렇게 오늘 날짜로 또다시 업데이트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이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한화오션의 분석 자료는 여러분들 어떠한 내용들이 적혀져 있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 이 다음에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결과적으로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나도 이 한화오션의 분석 자료 꼭 좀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964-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오션 자, 오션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요 한화오션에 대한 분석 자료 정말 좀 많이들 받아가시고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한화오션에 대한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